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8주차의 여섯째 날 묵상입니다. 한 주간을 시작을 하면 이렇게 금방금방 가네요. 이 로마서 8장은 승리의 노래입니다. 그래서 변화를 하기 위해서는 6장을 암송하고 승리의 삶을 원하는 분들은 8장을 암송해봐라 하는 말씀을 제가 많이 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속에서 살아 역사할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되죠. 그 속에서 승리의 삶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섯째 날은 관계 맺기입니다. 이 본문 말씀 속에 정말로 보물 같은 말씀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단어 하나하나, 내용 하나하나, 그 의미 하나하나. 근데 이게 나와 아무 상관없이 그냥 읽고 지나간다면 너무 아쉽잖아요. 다이아몬드 보물을 옆에다 놓고 있는데 그냥 지나가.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하나님 말씀도 그렇고 내 재능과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이 응용되고 활용될 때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수많은 것들, 그리스도인이라는 신분, 천국인, 우리가 가진 소중한 재능들, 우리의 자산들, 누군가를 위해서, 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또 행복을 위해서 오늘도 응용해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들 공부 잘하게 하시려면 공부한 것 활용하도록 이렇게 이끌어 줘 보세요. 어디에 사용되고 있는지, 어디에 사용할 수 있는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러면 공부가 공부가 아니라 능력이 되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도 본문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임은 곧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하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자, 여섯째 날입니다. 여섯째 날 본문과 관계 갖기. 일주일 동안 6일 동안의 묵상 주제를 익숙하게 하시고 생활 속에서 이것을 활용해 보십시오. 오늘은 아, 이거 하는 날이다. 그러면 그것이 삶을 많이 바꿔놓게 되는 거죠. 네. 자, 1번입니다. 오늘은 본문에서 느끼는 게 무엇인가? 매일 똑같은 것을 느낄 수도 있고요. 그게 더 깊이 새겨질 수도 있고요. 또 그날 그날 따라 새로운 것을 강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생각의 느낌, 살아있는 능력을 키우라, 그런 이야기예요. 자, 저는 세 가지를 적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을 우리 안에 임하게 하시면 우리 영이 살아있는 거죠. 죄는 육신 죄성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죽을 수 있지만, 그러나 결국에 가서는 그 영이 죽을 몸도 살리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은 우리를 부활하게도 하고 또 병들은 우리의 육체를 살리기도 하고 하시는 것이죠. 중요한 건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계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두 번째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다. 참 우리가 장차 오게 될 영광을 좀 볼 수 있다면 아마 오늘의 삶을 그냥 싹 바꿀 거예요. 장차 올 영광을. 근데 우리는 아쉽게도 말씀을 통해서만 장차 올 영광, 장차 올 영광. 근데 바울 사도는 가서 보고 왔잖아요. 세 번째 하늘, 하나님 나라에 가서 자기가 나중에 누리게 될 영광을 봤어요. 그러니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그것만 생각하면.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라도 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 이게 내 생각 속에서 현장화돼요. 현실화돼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장차올 영광을 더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기도하고 묵상을 해야 되는 거죠.
세 번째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세상에 환난이나 또 곤고나 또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날이나 그 어떤 것 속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넉넉하게 이긴다, 그런 말이죠. 자, 두 번째입니다. 본문 속에서 나와 관계된 것은 무엇이며 관계를 맺어야 할 건 뭔가? 참 많습니다. 저는 네 가지를 이렇게 적었어요. 첫째, 승리자. 본문은 승리자를 말하거든요. 맞아, 난 승리자로 살아야지. 넉넉히 이기는 자로. 상속자, 또 승리자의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자. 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관계를 가져야 될 부분이에요. 이 말씀이 내 안에서 관계를 갖고 역사를 하면 이기는 자가 되는 거거든요. 자, 본문을 보면서 반성해야 될 부분은 무엇입니까? 이 승리자라고 하는 것을 잘 모르는 것도 반성해야 되고, 이것을 알면서도 승리자로 살지 못하고 맨날 실패자처럼 절망하고 낙심하고 그렇게 산다면 우리 그거 반성해야죠. 네. 우리는 승리자입니다. 자, 본문을 보면서 새롭게 실천해야 될 부분, 승리자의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자. 승리자, 이 확신을 다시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본문을 비교해 볼 때 잘하고 있다고 생각되는 거, 항상 이거 잘 체크하라고 그랬죠. 사람이 항상 못하는 것만 자꾸 체크를 하면 주눅이 들어요. 자기가 싫어져요. 못하는 사람 좋아할 사람 없잖아요. 자꾸 미워져요. 자기 학대합니다. 이것이 다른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을 자꾸 싫어하고 학대하고 미워하게 되죠. 그래서 좋은 점, 사람은 아무리 못하더라도 잘하는 게 있어요. 잘하는 게. 그래서 그 잘하는 걸 자꾸 찾아내서 그거를 격려하고 지지하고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물 주고 거름 주고 그러면 잘하는 게 자꾸 커요. 부모가 아이들을 다룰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눈에는 못하는 것만 자꾸 보여요. 왜냐하면 부모는 성숙해 있잖아요. 성숙한 사람의 눈으로 아이를 보면 거의가 다 못해요. 그런 눈으로 보면 안 돼요. 그럼 아이는 더 못합니다. 바보같이. 아이는 뇌 속에 바보의 구조가 형성이 돼요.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은 생각하는 만큼 이상을 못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잘하는 걸 찾아내서 못하는 것 99.999가 있어도 잘하는 것 0.0001이 있으면은 그거를 끌어내야 돼요. 그거를. 그러면 0.1이 0.2가 되고 0.3이 되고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네. 이것을 끌림의 법칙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안 좋은 것만 자꾸 끌어내면 나중엔 안 좋은 것에 아주 기술자가 돼요. 근데 잘하는 점을 자꾸 끌어내면 나중엔 잘하는 것에 전문가가 되는 거죠.
자, 본문을 보면서 확신을 가져야 할 부분, 나는 승리자요, 넉넉히 이길 수 있다. 네, 그래서 자기 자신도 잘하는 게 있다 그러면 자꾸 격려해줘요. 김 목사 참 잘했어. 그래, 참 잘했어. 저는 어떤 상황을 딱 해놓고 나면 혼자서 속으로 그래요. 뒤돌아서서 김 목사 참 잘했어. 정말 훌륭해, 멋지다. 또 내가 뭔가 잘못해가지고 막 속상해 있으면 뒤돌아서서 김 목사 그래도 괜찮아. 최선을 다했잖아. 네. 그러면은 마음이 이렇게 풀어져요. 이렇게. 그래서 자기 위로하고 격려하고 다른 사람 생각을 공감하고 위로하고 지지하고 하는 것을 뭐라고 이야기해요? 감성 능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EQ라고 이야기를 하죠. 한번 그런 훈련을 많이 해보세요. 자, 세 번째입니다. 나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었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고 세상을 이긴 승리자가 됐어요. 이러한 나의 믿음이 나 자신의 삶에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가? 우리가 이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상속자가 됐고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야 나는, 이런 믿음이 확신을 가지면 삶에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죠. 우선 자신감이 있고 담대함이 있고 될 수 있다는 확신이 있고 감사가 있고 소망이 있고 행복이 있고 그래서 발전하게 되고 그렇죠. 근데 아우, 나는 안 돼. 몇 번 실패했다고 해서 성공자와 실패자의 차이점은 실패하는 사람은 실패를 실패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성공하는 사람은 실패를 실패라고 하지 않아요. 과정이라고 이야기해요. 과정. 안 되는 거 또 경험해봤네. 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실패를 실패라고 하면 두 번 다시 하려고 하지 않아요. 과정이라고 하면 다시 도전할 수 있어요. 네. 아이들이 잘못했을 때 그걸 실패로 규정하지 말고 과정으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네. 자, 이러한 나의 믿음이 내 가정에, 내 직장에, 내가 사는 공동체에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가? 자, 승리자로 살아가는 사람의 삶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미치죠. 아, 나도 저 사람처럼 살고 싶다. 아, 나도 저 사람 따라가야 되겠다. 참 존경스럽다. 그리고 기분이 좋다. 우리가 올림픽에서 선수들이 막 이기거나 우리 축구 대표 선수들이 다른 나라하고 해서 이기면 내가 이긴 거 아닌데 막 굉장히 기분 좋잖아요. 막 엄청 기분 좋습니다. 내가 이긴 거 아닌데. 승리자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다 기쁨을 주고 좋은 영향력을 줘요. 네. 부드럽게 대할 수도 있고 여유가 있을 수도 있고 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또 승리자가 미쳐야 할 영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네, 승리자로서 미쳐야 될 영향력. 나만 승리하면 안 되잖아요. 같이 승리해야죠. 나 혼자만 승리하는 게 아니라 부부가 마찬가지예요. 남편 혼자만, 나 혼자만 기분 좋으면 안 돼요. 나 혼자만. 너는 집이나 봐. 너는 애기나 키워. 나 혼자 취미생활 할 거야. 이거는 실패하는 거예요. 같이 승리하는 거죠. 같이. 같이 승리할 수 있도록 승리자는 영향력을 끼쳐줘야 돼요. 뭐 도와줄 거 없어. 그래, 오늘은 내가 할게. 당신이 좀 쉬어. 자, 승리자, 같이 승리하는 거예요. 같이. 내가 가진 재능과 재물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유익을 주고 있는가? 어떤 사람은 재물은 많은데 그 재물이 다른 사람을 괴롭게 만들어요. 힘들게 만들어요. 일 시켜놓고 품값 제대로 안 주고 또 자기 것이라고 그래서 함부로 방탕하고 타락하고 옆에 사람들이 보기에 절망감을 줘요. 네. 내가 가진 재능, 재물들이 생명을 구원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되고, 아, 나도 돈 벌면 저 사람처럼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지 되겠죠. 나의 신앙과 재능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 더 발전해야 한다면 어떤 부분들이라고 생각하는가? 우선 재능과 달란트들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가 행복하게 우선 살아야 됩니다. 많은 걸 가지고 있으면서도 맨날 불행해요. 그러니까 안 좋은 영향력을 미치죠. 네, 어떤 사람은 결혼한 사람을 보고 결혼을 포기해요. 아, 난 혼자 사는 게 좋겠다. 결혼이라는 게 저렇게 고통스러운 거라면 뭐라 하지? 어떤 사람은 결혼한 사람을 보고 나도 결혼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져요. 자, 여러분, 재물이 아무리 많은들 뭐 하겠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아, 나도 돈을 벌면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영향력을 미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자기 행복하게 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내가 가진 걸 나눠야 되겠죠. 나눔. 나눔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가진 자의 행복이라면 나눔이에요. 우리가 사랑성을 공부할 때 하나님의 성품 5가지 다루면서 사랑성을 공부할 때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얻고자 함은 나누기 위함이다. 나누고자 하는 사람은 얻어야 한다. 좀 멋진 말 아닙니까? 내게 뭐가 있는 것, 내가 돈 벌려고 하는 건 나누기 위함이에요. 내가 공부하는 것은 나누기 위함이에요. 많이 아는 만큼 나눌 수 있잖아요. 아는 만큼. 또 나누고는 싶은데 없어.
재능, 물질. 그래서 어려서부터 재물 얻기 얻는 것은 나눠야 돼. 나누는 데서 최고의 행복이 있어. 행복하기 위해서는 얻어야 돼. 가진 것이 없으면 나눌 수 없잖아요. 자, 멋진 말이니까. 얻고자 함은 나누고자 함이요. 나누고자 하는 자는 얻어야 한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싶은 사람은 먼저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았다고 하는 사람은 은혜를 나누려고 해야 되겠죠. 본문을 정리하면서 남은 것은 뭔가? 이 8장을 정리하면 항상 남는 게 승리자라는 말씀이에요. 승리자. 네. 말씀 속에서 느껴지는 하나님의 마음, 아들, 넌 승리자야. 승리자답게 살아야 한다. 자, 질문입니다. 두 가지. 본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뭔가? 이때쯤 되면 본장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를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건 좋죠. 저는 1절을 적었어요. 이게 출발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정죄함이 없다. 여기서부터 승리자로서의 출발이 딱 되는 거죠. 네. 두 번째는 나는 승리자로서의 확신이 있는가? 그렇다면 승리자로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나를 돌아보는 질문을 했습니다. 질문이라는 것은 어떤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대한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재능을 개발해주고 싶은 분들은 재능 개발을 할 수 있는 질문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바르게 알면 정말 멋진 리더자가 될 수 있어요. 자, 오늘 내가 머무는 곳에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두 가지를 기록해보자. 저는 하나는 친절하게 하자. 친절. 승리자는 친절해야 돼요. 두 번째는 감사함으로 하자. 두 개를 적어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그러면 기도하면서 이제 여섯째 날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로마서 8장을 통해서 너는 승리자다 라는 말씀 다시 기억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우리가 승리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친척들과 이웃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을 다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또 우리 모든 성도들 살아가는 삶의 현장마다 하나님 은혜 입혀 주셔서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직장과 사업장들 형통하게 하시고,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꿈과 비전들이 주 안에서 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나님 속히 이 땅에서 소멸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치료제와 백신이 속히 속히 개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하나님, 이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갈등으로 너무 많이 다투고 갈등으로 있는 이 나라를 주여 모두가 서로 용납하고 화합하고 하나 되어 가는 길로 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또 이슬람권, 힌두권, 불교권, 공산권에서 핍박받는 교회와 성도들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묵상과 함께 저희들의 삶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